그래서 얘는 일 등급 영양제다. 그래서 S로 가고 싶어요.
뭐
꼭 드세요. 그 다음에 네.
이거는 처음 들어보는 건데요.
그 탈모 우리 약 처방해주잖아. 어, 이거를 드셔주라고 병원에서 많이 권장을 하죠.
지금 다룬 거만 거의 열네 개고 이렇게 넘는다고 하루에 약을 몇 개 먹어야 되는 거예요.
음, 음,
어, 대표님, 영양제 많이 먹잖아요.
음.
종류도 되게 다양하고요. 영양제 중에서 어떤 게 좋고 어떤 게 안 좋은지 티어를 매기면 재밌을 것 같은데 어떠세요?
음, 음. 영양제 중에 안 좋은 건 없지만 요즘에 많이 문의하시는 게 뭐냐면 영양제 추천해 주세요야. 이너케어로 영양제를 꼭 드셔주세요라고 내가 얘기는 하는데 어느 특정 제품을 내가 솔직히 요 제품 사서 드십시오, 이거는 대면 말고는 내가 말 못한단 <laughs> 말이지. 그래서 생각이 나랑 같았네. 이것도 영양제도 이렇게 순위 매기는 걸로 하게 되면 아, 탈모를 고민을 하면 아, 이건 꼭 먹어야 되구나가 좀 나오겠지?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음. <laughs> 좋아 좋아. 첫 번째는 어, 제일 많이들 알고 있고 말도 많은 비오틴이라는 애를 먼저 다룰 건데, 이 비오틴은 예전에는 아, 탈모에는 무조건 비오틴 영양제를 먹어줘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어. 근데 요즘에는 뭐 뉴스든 어쨌든 매스컴에서 나와요. 이 비오틴이 직접적인 탈모의 효과를 주지 못한다라는 내용들도 있어. 근데 이 성분 자체가 뭐냐면 비오틴은 비오틴 성분이 부족해서 생기는 탈모 유형들은 무조건 먹어줘야 되는 애야. 그래서 얘를 나 같으면 S로 놓고 싶어요. 얘를 머리가 끊어지면서 모발 잡는 힘이 약하신 분들은 비오틴을 섭취해줘야 돼. 그건 S급이야. 그게 아닌 일반적인 탈모로 고민하시는 분들은 S급까지는 아닌 것 같고, 그래서 얘는 이렇게 음, 단계를 좀 하나 정도는 내려줘도 될 것 같아요. A 정도. 요거보다 밑은 아니야.
음, 필요한 사람들 분명히 있고 효과도 있다.
절대적으로. 그치, 그치, 그치. 이게 부족하면은 탈모가 딱 스타트 됐어. 그럼 가속화를 만들 수 있는 거예요. 케라틴이 부족하면. 그러니까는 얘를 섭취를 해서 그 부족하지 않게끔 유지하는 것도 나는 중요하다고 생각해. 그러니 탈모 증상 완화 영양제를 보잖아. 그러면 비오틴은 기본적으로 다 들어가 있어요. 왜냐면 모발이 건강해야 얘를 잡고 있는 뿌리가 이 생성시키는 데만 신경을 쓸 거 아니야. 이 달려있는 이 모발까지 뭐 영양분을 뺏기지 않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는 그거를 섭취를 해주는 게 좋다.
최근에 뉴스로 하나 봤는데 비오틴은 뭐 아예 그냥 효과가 없다 이렇게.
음. 어떤 분들 때문에 그 뉴스가 나온 거냐면 비오틴하고 맥주효모 먹고서는 나 머리가 뭐 덜 빠진다, 머리가 난다, 뭐 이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거지. 그거는 좀 과대 광고인 거지. 과대 광고를 까는 뉴스라고 보면 돼. <laughs> 자, 그 다음 두 번째는 맥주효모인데, 이 맥주효모도 말이 많지 뭐, 그지? 근데 얘도 뭐 직접적인 효과는 없다라고 나와요. 근데 이거는 종합 보조제로는 좋아. 내가 탈모에 좋은 영양제를 막 먹고 있어. 근데 거기에 얘가 보조제로 하나 먹어주면 좋다, 그냥 이 정도야. 그래서 준다 그러면 많이 말들이 나오는 데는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A 정도? 뭐냐면 영양제를 내가 먹었어. 그러면 핵심적인 애들을 먹었을 때 시너지를 좋게 하기 위해서는 보조를 해줘야 되는 애들도 있어야 돼. 받쳐주는 애들이 있어야 되는데 걔로는 맥주 효모가 괜찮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얘가 직접적인 효과는 아니야. 그러니까 제가 이거 티어를 할 때 아마 S로 내가 보내는 애들은 탈모에 직접적으로 효과를 줄 수 있는 애들을 내가 놓을 거고, A는 약간 보조, 그 다음에 C, D 정도로 가면은 먹을까 말까 고민하지 말고 안 먹어도 될 것 같다, 약간 뭐 이런 <laughs> 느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맥주효모는 어, 요 정도로 갈게요. 자, 그 다음에 철분이에요. 많이 들어봤죠. 현대인들 탈모 중에 뭐냐면 활성산소로 인해서 내가 세포 분열을 공격받아서 불필요한 탈모가 생기신 분들이 많다. 그래서 현대인들의 질환이 탈모다 라는 정의가 나온 거란 말이야. 자, 그러면 철분은 혈액에 산소 공급해 주는 거야. 자, 그럼 이건 뭐에 좋을까? 얘는 여성 탈모에 좋아요. 그리고 남성분들 중에도 약간 확산성 탈모라고 그래서 가마에서부터 약간 이렇게 퍼지는 탈모가 있어요. 유전은 아닌데 정수리가 점점 약간 가늘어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철분이 되게 중요한데요. 얘는 요 정도로 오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왜냐면 요즘 여성 탈모가 너무 많으니까. 그 다음에 비타민 D. 자, 비타민 D는 제가 많이 얘기하죠. 이 비타민 D는 스트레스성 탈모, 남성형 탈모, 여성형 탈모 다 필요한 거예요. 얘는 해주는 게 뭐냐면 모낭의 줄기세포를 활성화시켜주는 영양 성분이라고 보면 돼. 그래서 비타민 D는 S로 가고 싶어요. 왜냐면 이게 부족하잖아. 그러면 뭐냐면 성장기가 짧아지고 또 하나는 뭐냐면 휴지기 모발이 증가해요. 자, 우리가 탈모라는 걸 안 느끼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휴지기가 짧고 성장기가 길어야 돼. 근데 이게 바뀐 거잖아. 그럼 그게 이게 결핍해가지고 바뀌신 분들이 많아. 그게 오지 않아도 되는 탈모를 겪는 분들이에요. 혹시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유전도 아니고 뭐도 아닌데 갑자기 가을철에 모발이 우수수 빠지고 막 이렇대. 그럼 뭐야? 휴지기하고 성장기가 체인지 된 거잖아. 그럼 이거 다시 정상화를 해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뭐가 필요하다? 비타민 D가 필요하다. 그래서 얘는 일 등급 영양제다.
뭐
꼭 드세요. 다음은 비타민 B예요. 내가 영양제 좀 먹는다 하면은 제일 많이 드시는 게 뭐 비타민 B, C 이렇게 많이 드시잖아. 탈모로 고민하시는 분들은 비타민 B군이 탈모에 어느 정도 영향이 있다라는 거는 많이들 아실 거예요. 그래서 얘는 어 내가 A로 보내고 싶 기는 해요. 왜냐면 이 비타민 B는 어떤 걸 해주냐면 세포 대사를 되게 좋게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스트레스를 좀 완화시켜줘. 자, 그럼 여기서 단어 나왔잖아. 스트레스 완화. 자, 그럼 뭐예요? 후천적 탈모인들한테는 되게 좋은 거지. 비타민 B도 저는 스트레스성, 남성형, 여성형 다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 저는 얘를 이렇게 제일 처음으로 갈 거예요. 얘를 잘 먹어주잖아. 그러면 불필요한 탈모로 고민하시는 분들한테는 이것만 좋은 영양제가 없죠.
보통 비타민 B를 따로 먹거나 하지 않는데 종합 비타민제 있는 거로 충분해요.
음. 비타민 B도 숫자가 다 달려있어. 탈모에 조금 좋은 거는 육, 십이 뭐 요 정도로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종합 비타민제 정도만 먹어도 되지. 비타민 B군 같은 경우는 따로 나와 있는 것도 없고. 그 다음에 아연이에요. 아연은 제가 비타민 D 다음으로 많이 강조를 하는 영양제인데 얘는 남성형 탈모, 여성형 탈모한테는 무조건 좋아. 어, 저는 S로 보내고 싶어요. 아연 성분이 해주는 게 뭐냐면 일단 염증을 완화시켜줘. 그 다음에 디에이치티 호르몬을 억제시켜줘요. 자, 그럼 뭐야? 유전 탈모이신 분들은 뭐냐면 디에이치티 호르몬의 공격을 받아서 모유두가 죽어서 모발이 탈락되는 그거잖아. 근데 아연 성분이 부족하신 분들이 그게 더 심하니까 얘를 섭취를 해주게 되면 그 공격을 조금 덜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판토텐산인데, 판토텐산은 여성분들한테 훨씬 더 중요한 영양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 비타민 종합 영양제는 비타민 오가 빠져 있어요. 근데 판토텐산은 우리가 비타민 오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얘는 어디로 갈 거냐면 A로 갈 건데 철분 앞으로 갈 거예요. 이거는 약간 그런 걸 해주는 거지. 모발을 성장해주는데 도움을 주는 영양이에요. 탈모 영양제 중에 보면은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어요. 뭐 비오틴 들어가 있고 판토텐산 들어가 있고 이렇게 들어가 있거든. 그 넣는 이유가 이제 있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이제 오메가쓰리인데, 오메가쓰리 하면은 뭐가 있어? 막 혈액순환, 혈행 개선 뭐 이런 거 있잖아. 늘 영상에도 얘기를 하는 거지만 우리가 여기 네 마디까지는 어, 대동맥 큰 혈관들이 있어서 영양을 어느 정도 잘 받아 먹어. 근데 이 네 마디 이유는 뭐예요? 모세혈관이 더 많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혈액순환이 잘 안 된다. 그러면 이 정수리 꼭대기에 있는 모유두는 모세혈관으로 영양 받아 먹는 게 조금 적다 보니 영양실조의 탈모 유형도 있더라. 그래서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오메가쓰리를 드셔주시는 게 훨씬 더 좋겠죠. 그래서 얘는 보면 그냥 요 정도? 있으면 먹고 굳이 막 찾아서 먹진 않아도 된다.
되게 의외로 낮네요.
건강 쪽으로 간다 그러면 한 A까지는 올라갔을 건데 탈모 쪽이기 때문에 굳이 그것까지는 안 가도 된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콜라겐인데 이건 제가 여성분들한테도 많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얘는 뭐 그냥 C 정도예요.
되게 낮네요.
음, 콜라겐은 뭐냐? 두피, 두피. 두피의 유수분이 조금 밸런스가 안 맞다? 그럼 콜라겐을 먹어주라고 얘기는 하는데, 콜라겐은 자체 생성이 되기도 하는 성분이기도 하고 굳이 순위를 매기자고 하면 콜라겐은 막 미친 듯이 찾아 먹어야 되는 탈모 유형은 없다. 어, 그렇게 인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쏘팔메토인데,
이거는 처음 들어보는 건데요.
홈쇼핑 중간 광고에 보면은 뭐 남자의 힘, 막 전립선 막 이렇게 하고 나오잖아. <laughs> 근데 이게 어, 연구 결과 그런 게 나온 거지. 디에이치티 호르몬의 공격을 막아주는 어, 유형이 있어서 남성 유전성 탈모에 굉장히 좋아.
탈모약도 그런 원리 아닌가요?
탈모약도 그런 원리죠. 그래서 얘도 피나라인 쪽에 있는 그 탈모 우리 약 처방해주잖아. 그것까지 먹지 않아도 되는 사람한테는 어, 이거를 드셔주라고 병원에서 많이 권장을 하죠. 그래서 여성분들은 굳이 안 드셔도 돼요. 그래서 어디로 갈 거냐. 얘는 S로 갈 건데 어, 순위는 비타민 D, 아연 다음에.
어, 근데 여성한테는 완전 안 필요한 건데 그래도 S인가요?
그래도 S지. 왜냐면 병원에서도 얘를 대체제로 이거를 먹으라고 권장을 많이 해준단 말이에요.
아, 뭐.
다음에 비타민 C예요. 비타민 C는 항산화에 되게 좋고 콜라겐을 또 합성해주고 막 이렇대. 근데 탈모 쪽하고는 뭐가 연관이 있냐? 뭐 크게 뭐 그런 거는 없어. 그래서 나는 얘를 콜라겐 옆에다가 둘게요. 탈모에 직접적인 영향은 전혀 없다. 뭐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비타민 E예요. 요즘에는 그런 말 많죠. 노화성 탈모. 이 비타민 E 성분은 뭐냐면 항노화에 되게 좋아요. 얘도 C 계열로 같이 갈게요. 내가 먹는 종합 영양제 있으면 thank you. 막 없는데 막 미친 듯이 찾아 먹고 싶다. 뭐 이거는 아니다. 왜? 탈모에 직접적인 영향은 주지 않는다. 자, 그 다음에는 마그네슘인데 얘는요, 남성 탈모에도 좋고 뭐 다 좋아. 근데 뭐에 좋냐면 스트레스성 탈모에 되게 좋아요. 마그네슘은 그냥 그 정도예요. 그래서 얘는 급을 뭐 나누자고 하면 안 먹어도 되는 애는 아니니까 어 그냥 한 B급 정도로 어 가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아르기닌. 아르기닌은 운동하는 사람들이 많이 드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거는 뭐냐면 혈류를 증가시켜주고 영양 공급을 약간 좀 개선시켜주는 건데, 얘는 뭐 먹어도 그만 안 먹어도 그만인 애로 갈게요. 그냥 C 라인으로 갈 건데, 얘가 해주는 거는 그거예요. 혈액순환을 막 개선시켜주고 싶어. 자, 그러면 오메가쓰리보다는 아르기닌이 훨씬 더 좋아요. 혈행에 조금 도움을 받아야지만은 개선될 수 있는 탈모 유형들은 얘가 한 B 정도로는 갈 거란 말이에요. 근데 우리가 혈액순환이 미흡해서 생기는 탈모 유형들은 위에 거, 그러니까 S하고 A 정도 애들만 챙겨 먹어줘도 충분히 촉진시켜줄 수 있어요. 그래서 아르기닌만 따로 챙겨 먹지는 않으셔도 돼서 얘는 제가 C로 가는 식으로 할게요. 이 S 세 개는 정말 좀 필요해요. 이게 스트레스성이든 아니면 남성형이든 여성형이든, 쏘팔메토는 남성용 쪽으로만 보시면 된다고 하죠. 자, 그럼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뭐야? 비타민 D, 아연. 이거는 무조건 탈모로 내가 고민한다 그러면 챙겨 드셔줘야 돼요.
지금 다른 거만 거의 열네 개고 이렇게 넘, 이렇게 넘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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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 많은 거 하나씩 다 먹으려면은 진짜로 하루에 약을 몇 개 먹어야 되는 거예요?
응. 그래서 다들 안 먹는 건가 봐. <laughs> 그러니까 그런 취향들을 알고 제품들이 많이 요즘 나오고 있죠. 그래서 저도 약간 약간 요런 이런 거? 얘네들은 하나에 다 들어가 있더라고. 저는 이거 먹어요. 판토텐산 칼슘, 비오틴, 그 다음에 마그네슘, 맥주효모, 아연도 있고 비타민 디 쓰리도 있고 비타민 E도 있고 아무튼 뭐 그러더라고요.
어, 다
<laughs> 저는 지금 이거를 한번 먹어보고 있는데 나쁘지 않아요. 왜? 저도 이제 갱년기 탈모로 고민을 해야 되는 나이이기 때문에 이렇게 막 워낙에 많잖아. 그래서 조차고 공유를 내가 이제 정보 공유를 하긴 했는데, 그러면 또 이제 막 댓글을 달릴 수 있어요. <laughs> 영양제 추천해주세요. 제품명 알려주세요. 뭐 이럴 수 있어요. 너무 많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 나한테 필요한 거라든지 이런 게 들어가 있는지 안 들어가 있는지 확인하시고 그냥 그렇게 찾아서 드셔주시면 될 것 같고, 그냥 뭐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아 그냥 나도 얘를 한번 먹어봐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뭐 요 라인도 괜찮으니까 사서 드셔보셔도 될 것 같고.
그 영양제는 대표님 만드신 거예요?
네, 이게 어떤 영양제는 있는데 어떤 영양제는 또 없어.
어.
그렇다고 또 이 두 개를 또 같이 먹어. 그럼 또 귀찮아진 거야. 난 좀 귀찮아해. 그래서 내가 먹기 편하다, 그리고 내가 쓰기 편하다, 이거를 좀 권장해 주는 걸 좋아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간편하게 먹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아, 이 정도는 내가 조금 개선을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편하게 선택할 수 있게끔 하는 게 좀 필요해서 만들어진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사죠?
이 제품 사서 나도 먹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인스타 디엠이나 카톡 이쪽으로 문의 주시면 제가 구매할 수 있는 사이트를 알려드리는 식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말고도 많아요. 많으니까 그래서 검색해보시고 괜찮은 거다 하는 거를 그냥 골라서 드셔주시는 것도 괜찮을 방법이에요. 꼭 요게 아니더라도. 음.